자, 여러분들 요것도 깔끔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1,896 FV가 있으신데 여러분들 요즘 팩강이 진짜 저한테 많이 들어요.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들? 제가 눌렀다만 하면 그냥 깔끔하게 막 그 피치 아이콘 나오고 그냥 살발하게 쓱쓱쓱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 맡기고 100입니까? 이거를 안 깠네 형님? 어떻게 하는 게 날라나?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7500 FV 일단 냅두고 요거를 먼저 까면서 느낌을 한번 쓱 볼까? 그러다가 뭐 아이콘이나 그런 거 못 먹었을 때 한번 그냥 저거 싹 누를까요? 가보자. 자, 모로코죠? 자, 암라바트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깔끔하게 하나 나왔죠? 첫 판부터 297억 뽑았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콘이 스근하게 나오겠죠. 독일! 처음 봐! 밀라노? 누구지? 야, 티아우! 야, 뭐야? 야, 이 계정 왜 이렇게 좋아? 야, 벌써 야 2400 FV로 1367억 먹었어. 실화야? 밀라노 처음 먹어봐. LM. 아, 오케이, 이거 쓰레기고요. 94억. 계속 갑니다. 벌써 스타트와 동시에 또 1000억짜리 독일 스트라이커? 야, 스크십새끼. 아, 스크십스키. 스크십스키 308억 나왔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야, 이거 좋다. 확실히 좋지. 네, 안 궁금해요. 94억 바로 갑니다. 아이콘 안 먹어본 거. 야, 오늘 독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뭐야? 야, 300억짜리가 지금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 LM. 아, 이거 이러다 진짜 LM 한번 뜰 것 같은데? 쓱! LM? 아, 프랑스 스트라이커 94억 달이고요. 계속 갑니다. 안 궁금. 94억 계속 가요. 에? 바렐라? 야, 쿨리발리요. 아니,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 계정? 아니, 미쳤어 이 계정. 야, 미쳤다. 자, 여러분들 다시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가자! 빠세! 야, 미친. 난 진짜 소름이야 여러분들. 누구? 슈 마이켈.
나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 진짜 팩강 신 아닙니까? 이 정도면? 또 아이콘이야, 또 아이콘. 2170억 먹었습니다. 와, 난 처음에 덴마크 뜨길래 뭐야 씨발 이랬는데 슈마이켈이 뜹니다. 와, 미쳤다. 계속 가볼게요. 5천억 넘었어요 벌써. 아이콘, 네덜란드 CM? 야, 미쳤다. 야, 지금 3%가 3번 나온 거예요. 이러면은 아니 미쳤다니까? 3%가 3번 나온 거라고. 135에서 137, 이게 3% 확률이에요. 3번 나왔어 지금. 아니 뭐야 이거. 3% 확률이 연달아 3번이 뜬다고? 아니 야, 미쳤는데? 버그인가? 아, 부스케스 98억. 좀 금액 좀 올랐네? LM? CM 95억이고요. 한 번 더? 미친놈처럼? 오케이, 부스케스 마지막입니다. 자, 깔끔하게 300억짜리 그냥 끝. 아, 스페인. 야, 300억 넘었잖아. 야, 미쳤다. 야, 말하는 대로 그냥 나와. 다 나와 그냥. 야, 여러분들 2만 FV 가지고 7,050억 먹었어요. 이럴 수가 있는 거구나. 와, 형님 진짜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2만 FV 가지고 7,100억을 먹은 거면 350배 정도 먹은 거예요. 이람 못 참지. 야, 이람 4개 정도 어떻게 참아? 야, 이 18,000 FV 이거 어떻게 참는데? 나 드록바 뽑았잖아. 혹시 오늘도 드록바 나오냐? 절대 못 참지. 빠세지. 바로지. 드록바 또 나오죠? 1조 5천억에 팔아버려야죠. 프랑스 LM 쓰레기잖아. 이씨. 95억 떴습니다. 계속 갑니다. 드록바 쟤 또 나오면 미치는 건데. 아, 쓰레기. 오, 야, 콜먼 왜 비싸짐? 100억 됐습니다. 자, 계속 갑시다. 아이콘 그냥 아무거나 좋아. LM 제발 지놀라. 아, 스트라이커 94억이고요. 차라리 박지성 나와라. 박지성이나 이강인 줘라. 손흥민도 괜찮아. 아, 낭만으로 가자. 자, 95억이고요. 계속 갑니다. 아씨, 한번 3% 뜰 때 됐는데 100억입니다. 샷.
오케이, 쓰레기 93억. 계속 가볼게요. 처음 보는 국기인데? 자, 293억짜리 하나 떴습니다. 이런 870억 정도 먹었고요. 계속 갑니다. 아, 나 깜짝 놀라. 러시아 깜짝 놀라. 야, 순간 나 야신 나오는 줄 알았어요. 아, 순간 그래서 피치 시즌에 야신이 있었나? 아이콘이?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었어. 아, 진짜 개빡치네. 하여튼 이러면 1000억 돌파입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대한민국 열어주세요. 전광판 대한민국. 벨기에 LW. 아, 스트라이커 누구지? 루카쿠다. 야, 루카쿠 1000억 넘습니다. 3% 뚫었어요. 샷도 베이비. 아우, 1500억 개꿀. 빠세이. 아우, 좋아, 너무 좋아. 일본 안 봐요. 97억이고요. 바로 가볼게요. LM. 아, CM. 나 CM이가 싫어. 자, 계속 가보자. 아까 나왔던 건 95억입니다. 아, 코트디부아랑 반대야. 스트라이커 아이콘. 아오, 베고로스트 92억이고요. 끝. 좋아, 선방했다. 스트라이커 아이콘. 오케이, 좋습니다. 92억까지 먹어버리면 3300억 먹었습니다. 아, 깔끔하다. 이러면 또 나는 부자가 되는 거야. 행복이라는 이 단어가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자, 마지막 계정 35,000 FV 한번 스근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 형님은 뭐야? 나 이거 다 받으신 분 처음 봐요. 샷도 베이비 하십니다. 레전드입니다. 와, 야, 이거를 61회까지 저 이거 처음 봅니다요. 자, 가봅시다. 하나씩 가야 제맛이지. 누가 두 개씩 가노 이거를. 가자! 오늘 대한민국 손흥민 뽑는다. 아자르, 벨기에, LW 좋아. 부스케스 98억. 야, 부스케스도 금액이 올랐는데? 빠세이! 안 봐도 그만. 95억이고요. 계속 가줄게요. 원래 처음 스타트가 이래. 이렇게 좀 쓰레기가 나와. 그러다가 입지를 얘가 받지. 이렇게 93억. 원래 이게 딱 그 코스야. 예, 여기서 CM 나와. 예, 이런 거 딱 하면 시소코 96억짜리 요거까지 딱 그 코스거든. 처음에.
RB네. 반대니까 콜먼짜리 요거까지도 저거 코스예요. LM 안 나와. CM이야. 요 코스고 96억이잖아. 이럴 때 쓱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줘. 쭉 한번 봐주고, 오 이런 애들이 있구나 이러면서 한번 쓱 눌러주면 돼. 끝. 대한민국. 오케이. RW 쓰레기 나왔고요. 96억입니다. 계속 가보자. 생각 없이 까야 돼 요거는. 예. 예, 이거 RB야. 아, 제발 좀 반대로 나왔으면 좋겠다. 자, 가보자. 초록이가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아, 요것도 마시알 94억짜리 하나 나왔고요. 자, 슬슬 1000억짜리 한번 돌파를 한번 쓱 해봐야 되는데요. 자, 이래도 이거 300억입니다. 네, 300억짜리 일단 쓱 한번 먹어줘 버리고요. 333 한번 먹어주고요. 자, 가자. 1000억 돌파. 좋아. 자, 이거 아까 세미노포스킨가 그 있어요. 러시아 야신 동생 있습니다. 자, 315억 먹어주고요. 자, 슬슬 입질 오죠. 자, 계속 갑니다. 더원님 안녕하세요. 자, 스트라이커에다 아이콘 안 뜨고요. 아약스 뜨면서 베고르스 떠버리면 92억이고요. 바로 갑니다. 이젠 다 알아, 못 들지. 스페인이고요. 공미고요. 93억 마타 나왔고요. 아, 개쓰레기고요. 95억이고요. 아무 생각 없이 까야 돼. 그러다 보면 나와. 네, LM이고요. 아, RM이네요. 이번에는 유벤투스 누구시죠? 300억이 넘는 것 같은데요. 네, 콘세 이상 104억입니다. 자, 이렇게 닦아버리면 여기서 이제 2천억 돌파. RM, LM? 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조안 펠릭스 323억입니다. 자, 이래버리면 2200억 돌파고요. 계속 갑니다. 이렇게 코트디부아르 초록색이 왼쪽. 독일 레프트백이요? 오, 좋아. 이게 딱 입질이야. 이때 조져야 돼. 이때 계속 가줘야 돼. 이때 스근하게 쓱. 자, 너가 지금 자꾸 이게 지금 찌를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하는데 좀 빡칩니다. LM 한번 싹. 오케이, CM이고요. 96억인데 여기서 다시 한번 쓱. LM CM 시소코 새끼.
아이콘 92억. 아, 왜 똑같은 것만 계속 나와. 93억 LM? 자, 좋아. 이러면 1050억이죠? 자, 벌써 4천억 돌파입니다. 계속 가죠. 여기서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오케이. 93억 가지고 쓱 가주면 왔다. 벨기에 LM이요? 야, 아자르다! 순간 난 LW인 줄 알았는데 LM이었습니다. 아자르가 샷도베베! 하! 아우, 좋습니다. 와, 미쳤다. 내가 바로 준다 했죠? 2240억. 형님 바로 그냥 6383억 끝! 야, 좋아요. 자, 계속 가요. 아, 이런 거 그냥 너무 즐겁게 쓱 왔다. 아, 싸다 이거. 싸요. 네, 이거 한 300억 합니다. 297억 밖에 안 해요. 이러면 297억 딱 더해주고, 자, 두 번 남았습니다. 네, 95억. 스트라이커 아이콘. 아씨, 아약스 92억입니다. 아, 참 좀 모질라네. 1200이 좀 모질라. 쓱 하나 가지고 4,400원짜리 하나 싹 사주면, 자, 네드베드도 좋고 뭐가 좋든 간에 그냥 아이콘 하나 쓱 먹어봅시다. 다시 한번 쿨리발리 미쳤습니다. 300억 돌파. 자, 이래버리면 309억까지 먹어버리면서, 자, 이러면 7276억 깔끔하게 먹어버렸습니다. 형님, 오늘 안 하셨으면 굉장히 후회를 하실 뻔 하셨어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의 팩강 기운 여러분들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